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양양 오색케이블카 공사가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가운데 강원도가 안전과 환경을 화두로 공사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김진태 강원도지사는 수산항 일대 정부 공모사업 추진 현황을 소개하며 양양을 제이의 니스로 조성하겠다는 의지도 드러냈습니다. 홍한표 기자가 보도합니다.
완만한 산기슭을 따라 오 분 정도 오르자 표식 하나가 눈에 띕니다. 양양군 서면 오색리의 해발 삼백구십오 미터, 설악산 오색 케이블카 제일 번 지주자리가 처음 공개된 겁니다. 지주의 바닥 면적은 신문 열여덟 장을 합한 팔 제곱미터 정도. 김진태 강원도지사는 환경 훼손을 최소화하기 위해 임도를 내지 않고 가설삭도를 이용해 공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가설삭도를 이용해서 어, 자재 같은 것을 끌어올린 다음에 어, 그걸 또 신속히 철거하는 그런 최첨단 최초로 시행하는 그런 방식이 되겠습니다.
김 지사는 앞서 공사 현장에서의 안전 그리고 환경과 식생 훼손의 최소화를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양양 수산항 일대에 복합 해양 레저 관광도시 조성 공모사업 도전 의지도 밝혔습니다.
바다경관 탐방로 연장 등 이 점 이 킬로미터에 대한 위치별 조성 계획입니다. 예, 먼저 왼쪽에 되었습니다.
설악산과 양양 바다, 산과 바다 잇기 프로젝트를 통해 양양을 프랑스 관광도시 제이의 니스로 조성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북쪽으로는 세계적 수준의 하겠습니다. 예, 절경이 뛰어난 양양군 동해안의 바다를 조망 기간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삼십오 년까지.
중앙정부로부터 복합 해양 레저 관광도시라는 대규모 사업에 우리가 거기다 공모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산과 바다를 잇는 아주 메가 프로젝트가 되는데요.
일대가 되겠습니다.
해당 사업은 총 사업비 일조 원대 규모로 전국 십여 개 도시가 경쟁에 뛰어들었고 전국 두 개 지자체가 선정됩니다.
복합해양레저 관광도시는 오색 케이블카는 산림 자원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상징성이 있고요. 어, 바다의 해양 복합 레저 관광도시 같은 경우는 해양 레저의 중심적인 그런 도시로 형성될 수 있다는 두 가지 장점.
한편 오색 케이블카 사업은 하반기 본격적인 공사를 시작해 내년 시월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양양군은 사업에 천백칠십이억 원이 소요될 예정이며 입장료 일부를 지역 상품권으로 돌려줘 지역경제 활성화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어, 입장료의 일부로 일부러 좀 어, 반환을 해가지고 그 상품권이 지역 어, 상권과 연결될 수 있도록 하는 방안, 그런 부분을 일단 추진할 것이고요.
강원도와 양양군은 복합 해양 레저 관광도시에 선정될 경우 오색 케이블카를 타고 내려가면 바다의 관광도시가 펼쳐지는 세계적인 관광도시 조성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홍한표입니다.